비 오는 날 바질 페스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쁘게 정성 들여 키운 바질을 따다가 깨끗이 물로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 바질 80g, 캐슈넛 60g, 소금 3g, 마늘 6조각인데 마늘 좋아하니까 한 조각 더, 파마산 분말은 50g, 올리브 오일은 200g을 넣어줍니다. 블렌더로 모든 재료를 mix mix mix. 레몬즙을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바로 파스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물에 파스타를 넣고 소금 약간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파스타가 끓는 동안 페스토가 완성됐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긴장하시고 쏘세요. 오, creamy. 너무 맛있어요. 페스토를 마트에서만 사봤지 이렇게 집에서 만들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진짜 꿀맛! 짜잔! 어때요? 맛있어 보이나요? 자, 바로 파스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호박, 버섯을 얇게 썰고 후라이팬에 볶아주시고요. 마늘을 얇게 저며서 좀 튀겨줄 거예요. 볶은 야채를 파스타 위에다가 살살살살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는 garlic을 올려주시고요. 오늘의 주인공 페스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고소함을 두 배로 높이기 위해서 캐슈넛을 분쇄기로 조금씩 갈아주시고요. 솔솔솔솔 뿌려줍니다. 먹음직스럽죠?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데코를 해볼게요. 페스토를 왼쪽에다가 야채는 오른쪽에 살살 뿌려주시고요.
구운 마늘은 위에다 토핑으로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코레이션에서 빠지면 안 되는 캐슈넛 분쇄한 것도 솔솔 뿌려주시고요. 와, 오늘의 주인공 바질 하나 꽂아주면 완성! 섞어봅니다. 어떤 맛일까요?